그래서 우리 마지막 질문은 우리 이은미 간사님께서 시원하게 해주실 겁니다.
어쨌든 좀 전에 그 4차 혁명 AI 시대 얘기를 잠깐 언급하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미 그런 시대가 도래를 했죠. 그래서 이러한 가상현실과 현실 세계를 접목할 그 메타버스, 저는 메타버스라는 그 단어를 우리 교수님 통해서 들어가지고 너무 생소한 거예요. 그래서 아바타를 통해서 뭔가 그 생활이 이루어지는 거라고 했죠.
<clears throat> 네.
그런 거나 AR이나 뭐 VR 등이 이제 그 미용, 뷰티 업계하고 어떻게 접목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같이?
네, 최근에 그러니까 저는 아까 그 전 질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자부하고 있는 건 이 AI가 오더라도 인공지능이 다 뭔가 시대가 오더라도 뷰티만큼은 뺏기지 않는 것이다 라고 자부하면서 여태까지 저희 아이들한테 얘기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10년 전에 스티븐 스필버그가 했다는데 제가 좀 제목을 영어라 잘 못 외웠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빈민촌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젊은 친구들이 그래서 제가 5차 제가 천호성 교수님의 유튜브를 많이 들었을 때 어떤 미래학자 전문가 이야기가 나오면서 했던 얘기가 5차 산업에서는 사람들이 일을 안 하고 그 논다고만 해요.
어, 어,
그 제가 아유 과연 일을 안 하고 뭐 하고 어떻게 놀까라고 생각을 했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와, 그 영화를 보고요 제가 와 대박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게 다 저렇게 놀겠구나.
어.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동안 뷰티라고 하는 그 직업적인 부분에서 생각했던 게 완전히, 네, 뭐냐면 이분들이 노는 게요, 잘 하루 종일 이렇게 VR을 끼고요, 모든 사람들이 다 VR 끼고 내 가상현실에서
아바타인가? 그 영화가? 네. 가상 세계에서 노는 거죠.
그게 아마
노는데,
네.
레디 플레이어 원,
네!
음.
왜 이렇게 안 외워지는데요?
어, 감사해요.
<laughs> 네, 제가 그거 보고, 아, 5차 산업의 놀이문화는 저렇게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음, 음,
플레이어 원.
네! 왜 이렇게 안 외워지는데요?
어, 감사해요.
<laughs> 네, 제가 그거 보고, 아, 5차 산업의 놀이문화는 저렇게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노니까 돈도 거기에서 가상화폐를 모아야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자기 모습을 꾸미지 않고 VR로 아바타를 꾸미는 데에만 모든 시간과 그 다음에 돈을 투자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이제 재택, 점점 점점 이제 근무들도 회사도 가지 않고 재택근무를 하는 시대가 온다고 하면, 제가 그래서 저희 아이들한테 질문을 던지는 게, 야, 그런 세대가 오게 된다고 하면 너는 미용은 어떻게 되겠냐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밖을 안 나가게 되면 자기를 꾸밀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사람과 대면하지 않으면 제가 메이크업을 이렇게 저 오른 막 여기 온다고 막 이렇게 눈썹 좀 하고 그랬는데 그럴 이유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자기 몸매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네, 근데 거기 그 영화, <laughs> 그 영화에 고스란히 그게 느껴지는데요. 그냥 그래서 그 디지털 세상의 그 놀이문화에서 아바타만 꾸미다 보니까 자기 아바타는 너무나 자기랑 다르게 너무 멋진 거야.
음.
거기에서 만나서 관심도 갖고 뭐 좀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하고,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걸 벗게 되면 현실은 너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갭 차이가 있는 거죠. 현실과 그런.
괴리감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 그 영화의 결국엔 메시지는 주 2회는, <laughs> 주 4회는 거기서 놀고 주 2회는 사람과 그 문을 닫는 거예요.
음, 어, 어, 음,
아예 그냥 그 영화 세계를. 너무 메시지가 마지막엔 참 그랬는데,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하나 느꼈던 게, 그럼 굳이 이렇게 직업적 교육을 받으려고 사람들이 이렇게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없네. 그리고 미용도 굳이 그렇게 해서 한다고 하면 나를 꾸밀지 않고 아바타를 꾸밀 거란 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LG나 이런 LG생활건강이나 이렇게 큰 대기업들이 아바타를 꾸미는 화장품을 만들거나 이제 그렇게. 그럼 저희는 이미 이제 아바타를 꾸며주는 네, 뭔가 프로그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 네, 예, 예, 예.
우리 미용은.
엄청 업그레이드 하셔야겠네요.
아바타를 꾸며주는.
예, 기술적으로.
네, 예, 그리고 뭐 그때서도 뭐 이제 자기를 머리 뭐 그리고 재택근무를 하게 된다 그러면 일단 기계가 다 커트하는 기계도 있겠고 뭘 기계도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일단은 자기가 뭐 정보를 통해서 기본적으로 우리 아이 잘라주는 커트 정도의 이런 정보들이죠.
음,
지금 그래서 아, 이 문화가 이런 세계가 지금 이렇게 그때를 위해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제가 그 영화를 한 편 보고 와 진짜
음. 아, 뭔가 딱 한 대 맞은 느낌이셨겠다.
네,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자신 있게 이야기를 못하는 게, 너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생각해보라고.
음, 음, 음,
너 받으러 갈 거야? 이렇게 되면 받으러 갈 거야. 그래서 애들이랑 같이 한번 영화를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미용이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5차 산업이 됐을 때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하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아이들의 세계관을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직업관을 좀 바꿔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 뭐 답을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하고 있는 게 저희는 그래서 제가 또 나름 우리 다음 세대 애들에게 먹거리를 주고 싶은 게 저는 뷰티 인문학이라고.
음, 음. 네.
네, 뷰티가 우리 갖고 있는 그동안의 것들을 다 망라해가지고 사람한테 뭔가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냥 갖다 붙였어요. 뷰티 인문학.
네. 아니, 듣기가 좋네요. 예, 예.
네, 그래서 그거를 좀 저희 이제 인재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선배들이 먹거리를 좀 제공을 해줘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제가 좀 시키지도 않은 일 가지고 되게 고민을 좀 많이 하는 케이스입니다.
음, 음, 어. 우리 청소년과 청년들을 위해서 정말 뭔가 하나라도 더 주시려고 연구하고 기획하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저는 진짜 저도 처음에는 뷰티라고 하는 미용인들을 무시하면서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요.
음, 음, 네,
저 때도 그랬지만요. 전 제가 진짜 만나본 선배님들도 그렇고요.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진짜 자기 전문적인 일을 통해서 <laughs> 막 그 전날 2시, 3시까지 막 이렇게 술 드시고도 그 아침에 되면 <laughs> 나오시고 대단하신 분들이세요.
네,
근데 그걸 노력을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하시고 공부 많이 하시거든요. 그거를 좀 저 같은 사람이 이게 좀 약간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그걸 좀 가치를 좀 이렇게 좀 높이면 어떨까라는.
이런 분들이 있기에 충분히 가치가, 네임 밸류가 올라갈 거라고 확신이 드네요. <laughs>
저희 나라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 이제 아까 하나 빼먹으셨어. 저희 방송에 바라고 싶은 거.
뭐요? 아, 저기 교사모?
네.
네. 아, 저희도 급작하게 우리 이은무 간사님 통해서 이런 게 있는데, 아, 그럼 해야죠, 뭐. 해야죠. 이러면서 했는데, <laughs> 사실 감사해요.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교사모, 그러니까 이 교육이라고 하는 건 저도 제가 진짜 이 교사모의 이 하는 취지하는 걸 저는 100% 솔직히 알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일단 저도 교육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네, 제가 처음부터 했던 우리 아이들에 대한 이런 고민들을 사실 그 여기 교사무에 소속이 되신 그 교수님이 그 똑같은 고민들을 하셔서 저한테 이게 하시는 이야기를 듣고 와, 저거는 한 해, 두 해에 나온 고민이 아니시구나.
음,
꽤 오래전부터 있었던 고민들이구나라는 생각을 해서요.
음,
함께 가야겠다. 제가 뭐 도움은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만 교육이 바뀐다고 하면 저는 우리 아이들이 사실 안타까운 게 선생님 저 학교에서요 잠 못 자서 지금 너무 피곤해요. 학교에서 잠을 자야 여기 학원에 나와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소리 들었을 때도 너무 안타깝고요. 딱 오면 지쳐가지고 즐겁지 않은 모습으로 좀비처럼 오는, 우리 때는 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재밌게 생활했거든요. 근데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 그게 당연한 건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조금 우리 아이들이 나답게 좀 제발 막 대학 입시니 뭐니 막 그렇게 너무 그러지 말고 우리 아이들답게 그 갖고 있는 그 고유성, 천재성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좀 봐줬으면 어쩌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봐주고 믿어준다면 이 아이들을 의외로 어른들보다 더 아이들이 나아요. 더 생각하는 게요, 오히려 어른들이 못났어 보면.
그렇,
네, 근데 우리 기준, 어른들 기준으로 그 아이들 너무 이렇게 꿰맞추는 이런 부분들을 좀 안타깝고 아이들을 좀 이렇게 숨쉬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네, 즐겁게. 그래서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
그런 얘기들을 의외로 학부모님들 만나보니까 관심 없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럼요.
<laughs> 그래서 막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예.
막 그리고 그게 가능하겠어? 막 이러면서 막 그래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계속 방송을 이야기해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가능성 있다라는 걸 좀 많이 열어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좀 자주 불러주세요.
네. 예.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교사 활동하다 보니까 소개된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알고 보니까 저희 중학교 동창이기도 하고 한 살 많은 언니이기도 한데요. 미국에서 17년 동안 살다가 잠깐 한국에 들어왔다고 하는데 그분도 아이가 셋이가 있대요. 세 명이. 근데 선진국이잖아요.
네.
최고의 아이들한테 큰 벌이 뭔지 아세요, 혹시? 너네들 이거 하지 마! 하면 최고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무엇일까요?
네? 학교 가지 마? <laughs> 네, 죄송해요.
맞아요.
진짜요?
네.
<gasps>
너네들 학교 가지 마가 최고 큰 거. 그러니까 학교가 너무 가고 싶어서 얘들, 네네네.
소름 끼쳤어요.
저도 정말 소름 끼쳤는데 정말 그 말 듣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gasps>
근데 저희는 제일 가기 싫은 곳이 학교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선진국의 어떤 좋은 방법들을 저희가 벤치마킹 해서라도 교육의 발전이 있는 그런 우리나라가 되면 좋겠고 그 안에 작은 교사모가 시작이 되었으면 좀 좋겠네요.
아니, 제가 그 스타 코칭, 뭐, 시간 좀 남았네요.
네,
한 2분 정도만.
예, 예.
음, 음,
제가 그 스타 코칭을 통해서 저는 되게 그걸 공부하기 시작한 게요. 도저히 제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맡겨진 아이인데, 근데 또 성격상 쟤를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근데 너무 이해가 안 가. 제가 도대체 왜 그런가 하면서 그 아이들을 이해하기 위려고 스타 코칭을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했는데, 제가 그 공부를 하면서요, 사실 제가 바뀌었어요. 네, 제가 바뀌었어요.
음, 네,
내가 문제였구나. 저 아이는 저 아이야. 그냥 그 아이가 갖고 있는 그 천재성 그대로인데 그걸 내가 인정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내 기준으로만 맞췄던, 근데 많은 어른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네, 어찌됐든
예.
좀 그냥 좀 이렇게 서로가 좀 여유 있으면 얼마든지 아이들도 표현할 수 있고, 네, 자기 표현력이 상당히 무궁무진한 친구들인데 못하고 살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좀 같이 가는 그런 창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맞아요. 예. 예.
그런데 다른 데에서 하지 않았던.
맞아요. 저희 교사모가 그런 창구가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거의 1시간여 동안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동안 댓글이 이렇게 좀 달렸네요. 우리 박창수 간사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아휴, 댓글이 많이 올라왔는데 어떤 걸 먼저 소개를 시켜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제일로 긴 거.
제일로 긴 거요?
<laughs> 예.
제일로 긴 것이 보자, 어디 보자. 여기 보면은 김은건 우리 회장님께서 전북미래교육연구소 천호성 소장님께서 좋은 교육 정책을 준비하셨네요도 달려있고, 그다음에 뷰티도 과학이다, 적극 공감합니다라고 그러는데 공감하십니까? 뷰티도 과학입니까?
아, 그럼요. 예, 예.
그럼요. 네.
그러면 저도 공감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한 분은 또 뭐냐, 위에서 또 보자, 위로 올라가 보자. 또
미용이 내 자신감을 업시킨다는 말씀 또한 공감한다고 나와 있네요.
나는 왜 이게 되다가 말았지?
저는 하나 댓글 한번 봐도 될까요?
네네네.
전북 미래교육연구소 손현수 소장님께서 좋은 교육 정책을 준비하셨네요 라고 하는데 제가 말씀 한번 드려도 돼요?
네네네.
제가 이게 보다 보니까, 듣다 보니까, 제가 이제는 그 기술 파트 전문적 예체능에 관련된 친구들을 많이 보고 호흡을 하다 보니, 저는 천호성 소장님을 뵙고 천호성 소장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 책도 읽어보고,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밀도 있게 접근을 해본 결과, 저는 여기에 있는 저희 아이들이 이게 여기에도 훌륭한 지역의 인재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렇게 인서울 막 이게 그렇게 막 다른 곳으로만 가려고, 그래서 그게 성공하는 건 줄만 알고, 네, 그렇게 하는 부분들을 저는 이 천호성 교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지역 인재 개발을 지역 내에서 양성을 하게 되면 그 인재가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장을 좀 만들고 싶다라는 게 저는 정말 또 적극적으로 되게 공감을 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교육 정책이라고 한다면 제발 여기 우리도 보면은 여기도 이게 올바른 가치관과 교육을 갖고 계신 뷰티 선배님들이 상당히 많으시고 실력 있으신 분들 너무 많으신데 아이들이 그런 가치를 보지 못하고 무조건 막 이렇게 서울로만
예.
네.
가면 성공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하는 양상들을 제발 여기에서도 교육을 받은 우리 아이들이 좀 자존감 있게 좀 이렇게 자부심을 느끼면서 할 수 있는 교육 정책을 좀 마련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우리 김지현 원장님 모시고 많은 말씀 나누셔봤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교육을 사랑하는 모임으로 뭉쳐서 이런 방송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이런 모든 거에 대한 구심점이 우리 교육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교사모 모토가 있어요. 도전과 미래가 있는 교육, 그리고 교육이 사람이다라는 모토를 가지고 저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 교사모와 뜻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군산 교육 발전과 대한민국 교육 발전을 위해서 저희 교사모가 먼저 길을 닦아놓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전과 미래가 있는 교육, 교육이 사람이다라는 이러한 모토를 꼭 정립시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차후 방송에는 오늘 말씀 많이 나오신 우리 미래교육연구소 소장님을 모실 수 있으면 금상첨화고, 안 그러면은 다른 훌륭한 분도 모셔가지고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즐거우셨는가 모르겠지만 아마 지겨우셨을 거예요. <laughs> 교육이라.
<laughs> 네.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교수님도 인사 말씀 한번 하시고,
네, 저희 도전과 모험이 네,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 도전과 모험을요, 네, 이렇게 아이들이 마음껏 해볼 수 있게 저희 좀 어른들이 좀 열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가두지 마시고. 그래서 이 교사모나 그리고 이런 교사모 활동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인식이 되길 바라고, 그게 어떤 건지 좀 이렇게 좀 세상에 좀 까발려졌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첫 방송 하신 우리 이은미 간사님께서도 한 말씀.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이 한 시간 우리 저희가 이렇게 방송한 것도 교육의 미래에 대해서 어떤 그런 방향들을 제시해보고 방법들을 모색하는 시간이었잖아요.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유명인보다는 유능인을 양성하고 모범생보다는 모험생을 양성하라는 어떤 좋은 분의 멘트가 생각이 났거든요. 그런 사회가 될 때까지 열심히 전진하는 우리 교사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